제삼 장 관계는 자신을 보는 문. 관계는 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자신이 바라는 인물이 아니라고 해서 관계를 깨트릴 수도 없습니다. 모든 관계는 상호작용입니다. 곧 관계 속에서 서로의 모습을 거울처럼 비추고 있습니다. 같은 것이 같은 것을 끌어당기듯 우리는 자신이 갖고 있는 것에 매력을 느낍니다. 찰스와 캐시는 결혼한 지 오 년 된 부부입니다. 찰스는 거울 이론의 부정적인 면을 이해했습니다. 만일 우리 관계가 지루하게 느껴진다면 그건 내가 지루해 한다는 뜻이죠. 아니면 더 나쁘게는 내가 지루한 사람이거나. 그렇습니다. 찰스의 생각이 옳습니다. 하지만 거울 이론의 긍정적인 면은 그런 생각이 불분명한 문제를 더욱 명백하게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문제점은 돌아보지 않고 단순히 관계가 지루하다고만 말하는 것은 문제를 애매모호하게 방치해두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울 이론의 긍정적인 면은 문제가 자기 안에 있으며 따라서 접근이 가능하고 해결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문제가 있으며 스스로 그들이 달라져야 한다고 주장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상대방을 더 좋게 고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언제나 당신이 중심입니다. 당신이 자기 자신의 운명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기 앞에 놓인 문제에서 어떤 뱀을 얻을 것인가가 당신이 할 일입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문제와 당신 자신을 들여다보도록 독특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폭력적인 관계에 그대로 머물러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방을 비난하기 전에 문제가 상대방에게 있는지 관계에 있는지 아니면 자기 자신에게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서 문제를 찾으려고 하면 관계의 중심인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속담에도 있듯이 당신으로 가득 차 있어서 나 자신은 텅 빈 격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사람은 우리 자신뿐입니다. 자신에 대해 노력하다 보면 상황은 저절로 좋아집니다. 관계가 좋아졌다고 말할 수 있지만 어찌 보면 관계는 그대로인데 두 사람이 변화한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사랑을 하고 싶은지 물어보면 놀랄 정도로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대답합니다. 네, 영원히 사랑하고 싶어요. 또는 아니요, 절대로 사랑하고 싶지 않아요. 사랑이란 자신의 성공을 포기하고 늘 희생해야 하며 상대방을 기쁘게 해줘야만 하는 거요. 앞의 대답은 낭만적이기는 하지만 현실과는 거리가 멉니다. 하지만 뒤의 반응도 걱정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 어마어마한 희생이라는 것이 과연 사랑의 올바른 정의일까요? 그것은 그들이 어렸을 때부터 배워온 사랑의 모습에 불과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어릴 때 보고 배운 대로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불행한 관계 속에서 성장한 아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사랑과 관계를 부정적인 색으로 칠해갑니다. 당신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주고받는 사랑은 어린 시절 내가 정의 내린 사랑의 모습에 기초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것이 내가 나누고 싶은 사랑인가? 이것이 진정 내가 원하는 관계인가? 만일 사랑이 고통스럽고 복잡한 것이라 여겨진다면 왜 그런가를 추적해봐야 합니다. 사랑을 혼란스럽고 복잡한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어린 시절에 그런 뒤엉킨 관계를 보았을 것입니다. 사랑을 학대라고 여긴다면 아마도 서로 학대하는 관계를 보았을 것입니다. 사랑이 행복하게 함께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즐겁고 모든 것을 함께하는 그런 관계를 보았을 것입니다. 사랑이 누군가를 다정하게 보살펴 주는 것이라고 여긴다면 아마도 다정다감하고 따뜻한 관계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불행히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지배나 속임수, 심지어 증오라고까지 생각합니다. 그러나 불행한 환경에서 형성된 그런 터무니없는 생각에 휩쓸릴 필요는 없습니다. 사랑에 대해 스스로 다시 정의를 내릴 수 있고 자신이 원하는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그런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면서 불행한 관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상대방을 떠나는 사람들과는 또 달리 이들은 문제를 그대로 끌어안고 있을 뿐입니다. 정상적이지 못한 관계에 머무르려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상대방이 바뀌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이고, 둘째는 모든 관계에는 해결의 의지, 여지가 있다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순탄치 않은 예전의 관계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약속을 지키지 못할 남자에게로 다시 돌아가려는 여자는 또 얼마나 많은가요? 약속이 지켜지기를 원하면서 왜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게 돌아갈까요? 말라버린 우물로 돌아가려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같은 문제가 반복되는 관계에 묶여버린 사람은 마치 철물점에서 우유를 찾는 사람과 같습니다. 아무리 진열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해도 우유를 찾지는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관계 속에서 사랑과 부드러움과 애정을 얻고 싶어 하지만 당신의 연인이 그런 것들을 전혀 채워주지 못한다면 이제 다른 누군가를 찾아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진실한 마음과 애정에 대해 아무렇게나 행동하도록 내버려두지 마십시오. 또한 사랑에 대한 해묵은 정의가 당신의 현재 삶을 좌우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자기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는 법을 배움으로써 그리고 과거의 테이프 위에 새로운 것을 녹음함으로써 규칙을 새로 쓸 수가 있습니다.
당신 스스로 사랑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사랑받고 보호받을 가치가 있는 소중한 사람으로 여기는 것이 사랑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당신 역시 똑같은 대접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이 삶을 정의하는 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또한 사랑을 정의할 때 환상 없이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관계가 순수할 때 그리고 다양한 경험들을 배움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관계는 결과적으로 자유롭고 참여하고 나누는 쪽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바꾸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환상이 제거된 사랑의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계획을 짤 필요도 없어지고 다투거나 서로 조종하고 통제할 필요도 없어집니다. 내가 통제해주지 않으면 그가 할 일을 하지 않을까봐 두려워요 라든가 내가 바로잡아주지 않으면 그녀는 내가 바라는 모습에서 점점 더 멀어질 거예요 라는 식의 고민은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의 진실을 상대방과 나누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신을 화나게 하는 문제에 대해 상대방과 이야기하는 것은 전혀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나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변화를 기대하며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생각을 공유하고 진실을 말해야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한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만든 규칙과 환상을 고집하는 한, 고집하는 한 진정으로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그가 자신의 모습 그대로 살아가게 하십시오. 만일 그가 떠난다면 그는 애초에 당신과 어울리는 짝이 아니었습니다. 그날의 데이트에 만족했다가도 이십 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내 곁에 있을 건가요? 와 같은 문제로 싸우면서 헤어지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십 년 후에 그가 곁에 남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미래의 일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과거나 미래에 초점을 맞추는 것보다 현재 그 사람을 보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상대방이 오래전에 한 행동에 매달립니까? 그가 사과했고 변화했는데도 얼마나 자주 그런 불쾌한 기억들로 현재 그 사람에 대한 의견을 색칠합니까? 우리는 여전히 자신만의 기준을 정해놓고 그것에 적합하지 않으면 상대방을 훈계하려 들고 또 그들이 과거에 저지른 행동에 자신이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분노를 쌓아가고 사랑하는 사람이 잘못한 점만을 되새기며 자신의 감정에 매달립니다. 과거의 상처에만 매달린다면 더 이상 상대방을 사랑하려는 의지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 불쾌한 감정들에 매달리는 대신 상처를 받았을 때 상처를 준 사람에게 곧장 아파 하고 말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그림과 어떻게 되어야 한다는 환상, 계획이나 기준으로부터 자유로워질 때 사랑은 생명을 갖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이끌려는 방향과는 상관없이 자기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사랑을 조종하는 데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저 흐르는 대로 맡겨두면 사랑은 우리가 상상하지 않은 놀랍고 멋진 장소로 우리를 데려갈 것입니다. 모든 관계가 평생 동안 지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십 년 동안 지속되는 관계가 있는가 하면 육 개월 만에 종말을 고하는 관계도 있습니다. 어느 한쪽이 죽음으로 완성되는 관계가 있는가 하면 살아있는 동안 결말에 이르는 관계도 있습니다. 관계가 얼마나 오래 가는가 또는 어떤 식으로 끝나는가에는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삶의 일부일 뿐입니다. 결국 우리는 관계에서 그것이 완성을 위한 어느 지점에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완성에 이를 수 있는지 거듭거듭 돌아봐야 합니다.
죽음을 실패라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어떤 관계가 지속되지 못하면 그 관계가 실패했다고 여깁니다. 마치 완벽하고 성공적인 삶이란 구십오 년 동안 지속된 삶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는 성공적이고 완성된 관계란 영원히 지속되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관계가 단지 육 개월 동안 지속되었다 하더라도 그 관계는 성공적이고 우리 자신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관계가 필요하지 않을 때 관계 그 자체는 성공적으로 완성된 것입니다. 불행히도 우리는 관계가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사실을 잘 깨닫지 못합니다. 모든 관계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가고 싶었던 제임스는 관계에 대한 혼란스러운 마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베스와 난 사랑하는 사이였어요. 하지만 이 년 전에 그 관계가 끝나버렸어요. 우리가 영원히 함께할 운명이라고 생각한 적은 없지만 제대로 된 관계를 맺는데 실패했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마음이 아프고 화가 나고 슬펐어요. 그건 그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전쯤 나흘 연속으로 마주치는 사람들마다 나 어젯밤 베스를 봤어 하고 말하는 거예요. 그녀의 가장 친한 동료와 마주, 우연히 마주치기도 했어요. 그러자 이건 대수롭게 넘길 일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죠. 베스에게 전화를 걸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우리의 관계가 아직 끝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그래서 베스를 불러내 저녁 식사를 했죠. 저녁을 먹으면서 우리는 다시 만날 가능성에 대해서는 조금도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 대신 서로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웠는지, 이번 관계가 다음 관계를 풀어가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얘기를 나눴어요. 그, 놀랍게도 그날 이후 나는 우리의 관계가 실패한 것이 아니라 성공적이었고 완벽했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헤어졌다가 또다시 만나기도 합니다. 이런 일은 아직 관계가 끝나지 않았고 치유해야 할 상처들이 남아있을 때 일어납니다. 하지만 때로 겉으로는 관계가 이미 끝났지만 마음속으로 그것을 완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만나게 됩니다.
삶에서는 마무리를 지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마무리란 관계의 완성과 실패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고정관념을 바로잡는 일입니다. 관계에 실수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정해진 대로 일어납니다. 첫 만남에서부터 마지막 작별 인사까지 우리는 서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관계를 통해 자신의 영혼을 들여다보고 그 과정에서 상처를 치유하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관계에서 자신이 미리 갖고 있는 기준을 버릴 때 누구를 얼마나 오래 사랑할 것인가의 문제에서도 해방될 수 있습니다. 신에게 선물받은 위대한 사랑을 찾기 위해서는 이런 한계들을 뛰어넘어야 합니다.